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김은수라고 합니다. 1980년생이고요. 2003년도에 입교를 했으니까 벌써 이슬람 15년 차에 접어들었네요. 제가 왜 이슬람으로 입교하게 됐는지 오늘 여러분과 그 이유를 함께 공유하고 싶습니다. 저는 학창시절 소위 모범생이었습니다. 착실히 공부하고 부모님 말씀에 군말 없이 순종하는 그런 학생이었지요. 그러던 중에 중고등학교 아마 지구과학 시간이었을 거예요. 지구의 역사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지구 창조의 첫 순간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 있더군요. 하늘과 땅이 있었고 천둥이 치고 비가 내리는 최초 상황이 묘사되면서 처음에는 바다 생물이 만들어졌고 그 이후에 육지 생물이 생성되었고 점차 시간이 지난 후에 사람이 만들어졌다라는 식의 설명으로 기억합니다. 저는 그 대목에서 의문이 들었습니다. 하늘과 땅이 있었다고? 그럼 그건 어떻게 만들어진 거지? 수소와 탄소와 기타 여러 기본 원소들이 합쳐져서 우연히로 만들어진 거라고? 그럼 수소와 탄소는 어떻게 만들어진 건데? 라고 저한테 반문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아무도 똑부러지게 대답을 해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수소와 탄소의 기원이 밝혀진데도 그 기원 물질은 그럼 어디서 난 건지, 그리고 기원 물질은 무엇인지, 이런 식으로 기원 물질에 대해서 계속 질문을 하다 보면 그 누구도 결론에 도달할 수 없겠더군요. 순간 저는 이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창조되지 않는 스스로 존재하는 누군가가 창조의 근원이 되는 물질을 만들었다면? 일리가 있는 설명입니다. 그것은 메비우스의 띠처럼 이렇게 반복되는 질문에 종지부를 찍을 수 있는 답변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창조자가 존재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마음속에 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고등학교 시절은 잘 아시다시피 학업 때문에 다른 것에 집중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저는 열심히 공부를 했고 드디어 제가 원하던 대학교에 입학했습니다. 묻 고등학생들이 품고 있는 그런 대학교의 환상을 저도 가지고 있었지만 저의 대학교에 대한 환상은 그러나 좀 남달랐습니다. 아, 한국 최고의 지성인이 모인다는 이 대학교, 나랑 같이 공부할 친구들은 윤리 시간에 거의 만점을 받았을 거고 윤리에 대해서 남들보다 많이 아니까 남들보다 더 착한 사람들이겠지. 아는 만큼 실천하는 거는 당연한 일이니까 라는 순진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제 친구들은 저를 실망시킨 경우가 많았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진리란 정직, 성실, 정의, 선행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진리는 대학교 내에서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오히려 캠퍼스 내 대학생들은 저를 실망시킨 적이 꽤나 있었죠. 예를 들어서 저는 기숙사에 살면서 조간신문을 받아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방을 나와서 우편함에서 신문을 찾는데 신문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기숙사에서 살고 있는 대학생 누군가가 훔쳐간 것이죠. 서울대 대학생이 좀도둑질을 했다니 순진했던 저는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대학을 졸업한 후에 한국 사회의 지도층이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는 화가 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던 중 남들처럼 저는 대학을 잠시 휴학을 하고 군대를 갔습니다. 짬짬이 있었던 휴가 시간에는 여러 책들을 읽었고요. 그래서 그 책들을 통해서 잊고 있었던 하나님의 존재를 떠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상병이 되었고 군 생활에 여유가 조금씩 생기면서 저는 천주교 신자인 제 친구한테 창조자에 대해서 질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고등학교 당시의 논리적 추론에 의하면은 창조자는 반드시 존재해야 합니다. 그래야 내 존재가 규명이 되고 나를 둘러싼 우주가 어떻게 생겨났는지 설명이 되니까요. 그 친구는 저에게 네가 생각한 그 창조자는 바로 하나님이다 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친구는 저에게 같이 성당에 가자고 했습니다. 저는 매주 성당에 가서 찬송가도 부르고 예수의 몸과 피라는 하얗게 생긴 작은 빵 조각도 먹고 그랬습니다. 반드시 있어야만 하는 창조자, 그분의 이름이 하나님을 알게 되어서 저는 기뻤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제가 선택한 천주교에 관해서 혹은 기독교에 관해서 항상 저를 괴롭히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데 정말 그런가?
왜 삼위일체를 똑 부러지게 명확하게 설명해 주는 사람이 없는가? 아담의 원죄로 인해 우리도 죄인이라는데 내 아버지가 죄를 지었다고 해서 나도 감옥에 가야 되는 것인가? 제가 생각하는 진리는 논리와 크게 배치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기독교의 교리와 가르침은 왠지 나와는 별로 맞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군다나 제가 대학교에서 느꼈던 실망을 기독교에서 다시 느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대학교 친구들에 대한 실망이 실천하지 않는 지성인에 대한 것이라면 기독교인들에 대한 저의 실망은 실천하지 않는 신앙인 혹은 행동하지 않는 신앙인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선행의 의미가 무엇인지 아는 사람들이 왜 종교가 없는 사람들보다 더 착하지 못한 것일까? 왜 가장 좋은 사람이어야 할 목사님들이 여러 범죄를 저지르는 것일까? 저는 그러한 이유로 하나님을 믿고 있었지만은 기독교인들과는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다른 종교를 택할 수도 없었습니다. 기독교 말고는 하나님의 종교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군복무를 무사히 마쳤고요. 제대와 복학 사이에 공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터키로 배낭여행을 떠났죠. 이 여행에서 겪은 두 가지 사건이 저에게 입교에 중요한 단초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첫 번째 사건입니다. 어느 날 저는 터키 동부 지역에서 버스터미널을 찾지 못해서 헤매고 있었습니다. 촉박한 마음에 옆에 있는 터키 청년에게 터미널, 터미널 하면서 외쳤죠. 그 청년도 이제 제가 원하는 바를 이해했는지 나에게 다가와서는 갑자기 팔짱을 끼는 겁니다. 그리고는 저보고 영어로 go! 라고 하면서 씩 웃었습니다. 그 청년은 제 팔짱을 끼고 저 멀리 떨어진 터미널까지 손수 걸어서 저를 바래다 주었습니다. 저는 놀랐습니다. 왜 이렇게 친절한 거지? 저는 한국에서의 제 모습을 되돌아보았습니다. 내가 낯선 외국인이 길거리에서 도움을 청했을 때 그 청년처럼 그렇게 친절히 길을 안내해 준 적이 있는지, 그런 적은 없었습니다. 선행이야말로 진리의 덕목이라고 생각하면서 왜 나는 그 청년처럼 친절을 베풀지 않았던가 라고 자신에게 반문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두 번째 사건입니다.
그 당시 터키 여행자면은 반드시 방문해보는 그 함맘이라는 공중 목욕탕에 들어갔을 때입니다. 옷을 벗어서 이제 어디에 놓아야 할지 몰라서 목욕탕 주인처럼 보이는 할아버지가 있어서 그 할아버지에게 여쭤봤죠. 이 옷을 어디에 보관을 해야 되는지. 그때 할아버지는 중요한 일이 아니란 듯이 아무 곳에나 놓아두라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제 옷에는 돈이 들어가 있었고 여행 경비가 들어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함부로 바깥에 놓아두면 안 된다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제가 조금 민감하게 반응을 했죠. 이에 할아버지가 이제 정색을 하면서 말하기를, 우리는 무슬림이다. 우리는 도둑질을 하지 않는다. 무슬림은 도둑질을 하지 않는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저는 솔직히 이 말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기숙사에서 있을 때 아침 신문이 사라진 걸 알고선 한국 최고의 지성인들이 좀도둑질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엄청나게 실망을 했었는데, 이 할아버지는 도둑질을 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순수한 할아버지가 정규 교육과정에서 훌륭한 성적을 거둔 지성인들보다 어찌 보면 더 좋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에게 친절을 베풀어준 그 터키 청년, 그리고 도둑질하지 않는다는 그 터키 할아버지, 선행을 실천하는 그들이 어찌 보면 나보다 더 진리에 가깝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가 무슬림이라는 말을, 그 단어를 썼죠. 무슬림이 뭐지? 저는 그 당시 정보가 없었습니다. 이후에나 무슬림은 이슬람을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저는 속으로 생각하기를 그들의 종교 이슬람이 그렇게 사람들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은 아닌가 라고 생각을 했고요. 한국에 돌아가면 반드시 이슬람에 대해서 알아봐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2개월의 여행 끝에 저는 이제 한국에 돌아왔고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곧장 서울에 있는 이슬람 성원으로 향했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꾸란이 이슬람의 성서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이슬람이 다름 아닌 하나님의 종교라는 설명도 듣게 됐습니다. 고등학교 역사 시간에 배운 바에 의하면은 이슬람은 마호메트가 창시한 알라신의 종교였습니다. 수천 명의 신들 중에 알라라는 이름을 가진 가장 높은 신을 섬기는, 어찌 보면 힌두교와 비슷한 그런 다신교가 이슬람이었다고 저는 배워왔습니다. 그리고 기독교 말고는 하나님을 믿는 종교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창조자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마지막 종교가 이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치 목마른 자가 오아시스를 만난 것처럼 저는 이슬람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슬람은 제가 기독교에서 품었던 의문을 속 시원히 해결해주고 있었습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우리와 같은 인간이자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명예로운 예언자시다. 삼위일체란 존재하지 않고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다. 그리고 원죄는 있을 수 없고 자신의 죄는 자신만이 짊어지며 타인의 짐을 우리가 감당하지 않는다. 이런 이슬람의 메시지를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제가 느꼈던 바는 참 간단 명료하다. 그러면서도 이치에 맞고 논리에 맞는 아름다운 메시지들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한 제가 추구했던 진리의 덕목인 정직, 성실, 정의로움, 선행, 그 모든 것이 이슬람의 메시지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이슬람에서 가르치는 바는 예수 이후의 마지막 예언자 무함마드는 꾸란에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을 생활 속에 몸소 실천하셨고, 따라서 무함마드는 인간에게 현세와 내세를 조화시키는 가장 아름다운 삶의 방식을 가르쳐주고 있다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아름답지 않나요? 완벽히 보존된 하나님의 말씀인 꾸란, 그리고 그 꾸란을 쉽고 명쾌하게 생활 속에 실천할 수 있는 법을 가르쳐주는 무함마드. 이 두 가지가 완벽히 조화를 이루었기 때문에 이슬람이 다른 종교에 비해서 더 훌륭한 종교로 이렇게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저는 3개월 동안 열심히 이슬람을 공부를 했고요. 제 마음속에 확신이 들어와서 이슬람으로 입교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서울중앙서원에서 입교를 했고요. 많은 분들이 놀랐습니다. 제 주위 지인들은 입교 후에 왜 입교를 했는지 물어보셨고, 입교 후의 느낌이 어떻는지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오곤 합니다. 저는 보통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깜깜한 방에서 앞으로 나아가고 싶은데 빛이 없어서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나가야 될지 몰랐다. 근데 갑자기 형광등에 불이 반짝 들어와서 앞이 환하게 비쳤을 때 그 느낌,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해진, 그리고 모든 것이 명확해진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는 그리고 우리 인간 모두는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해 창조되었고 우리 삶의 목적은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목적에 충실하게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현세에서 내면의 평화를 얻게 되고 내세에서는 영원한 평화와 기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슬람 입교 후에 느끼는 이 마음속에 충만함, 그리고 평온함, 그리고 행복감, 이런 것은 아무리 설명을 하려고 해도 완벽하게 그 모든 것을 여러분께 설명드릴 수는 없을 것입니다. 제가 느끼는 이 기쁨과 그리고 충만함을 여러분들께서도 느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진리로 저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찬미를 드리면서 이만 제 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알함두릴라. 하나님께 찬미를 드립니다.